음, 오늘 이 PS4 Pro 스파이더맨 limited edition을 개봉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간단한 개봉기 영상을 찍는 중이고요. 어, 먼저 이 박스를 볼게요. 어, PS4 Pro고요. 일 테라바이트 하드가 되어 있고 그 다음에 포케이 에이치디알 지원하고 있습니다. 프로니까 가능한 거죠. 그리고 삼 개월 플레이스테이션 스토-, 어, 플러스 이용권이 동봉돼 있고요. 뭐 저는 항상 뭐 일 년씩 뭐 끊고 있기 때문에 요거는 중고나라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boxing은 크게는 이쪽 편에는 스파이더맨 이 캐릭터가 나와 있고요. 이쪽에는 limited edition의 본체와 듀얼쇼크 포의 사진이 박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요 근래에 나왔던 그 갓 오브 워 포의 어, limited edition 플러스, 어, PS4 Pro 한정판과 비교했을 때는 개인적으로는 디자인적인 측면에서 훨씬 더 깔끔하고 또 독창적이지 않나 생각합니다. 음, 그 갓 오브 워 포 프로 에디션이 이상하다는 뜻은 아니고요. 그냥 개인적인, 어, 어떤 디자인적인 견해입니다. 어, 요렇게 앞면이 구성되어 있고요. 그다음 역시 윗면도 빨간색으로 해당, 어, 내용들이 적혀 있고요. 여기는 이제 full name이 써 있네요. 플레이스테이션 포 Pro 마블스 스파이더맨 limited edition 마블 마크 있고요. 자, 뒷면을 보면 이게 저도 게임 안 해봐서 모르겠는데 빌런 같아요. 빌런이랑 스파이더맨이랑 지하철 안에서 싸우고 있는 장면이 아주 멋있게 printing되어 있습니다. 근데 왠지 이 사람은 키류 카즈마 같지 않아요? 용과 같이에 나오는 키류 카즈마처럼 생겼습니다. 음, For Korea Only라고 써있고 코드는 삼 번입니다. 블루레이 디스크 기타 등등 뭐 쭉 써있고요. 어, 옆면에는 이제 보증서, 밑면에는 이제 코드기 때문에 공개는 하지 않겠습니다. 자, 그러면 PS4 Pro, 어, 스파이더맨 limited edition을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제로 어떤 색감일지 되게 궁금하네요. 원래, 어, 테이핑이 되어 있었는데 제가 미리 뜯어놨습니다. 자, 안에 박스가 하나 더 있네요. 어, 하얀색으로 플레이스테이션 포 Pro라는 박스가 있고요. 이거를 일단은 잡아 빼보겠습니다. 네, 얘는 잘 보이게 일단 이렇게 돌려 놔둘게요. 어, 이쪽에도 PS4 Pro라고 크게 써있네요. 음, 네, 온통 PS4 Pro라고 다 써있는 박스가 안에 들어있습니다. 네, 어, 니, 니가 PS4 Pro인지 모르면 이상하겠다. 온 동네 다 <laughs> PS4 Pro라고 다 써놨네요. 자, 그러면 위에 뚜껑을 또 열어볼게요. 음, 이거는 뭐 PS4 Pro에 대한 간단한 설명서고요. 우리 다 아니까 이런 건 중요하지 않죠.
자, 대망의 박스가 좀 안쪽이 구겨졌네요. 역시 제주라 그런지 택배가 험난합니다. 자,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이걸 제가 눕혀놓고 앞으로 잡아 빼서, 아이고, 어, 본체하고 듀얼쇼크 한번 올려볼게요. 피난다. 박스에 뱄어요. 자, 본체가 안 빠지네요. 잘. 짜잔, PS4 Pro 스파이더맨 에디션. 이건 뭐, 네, 브이알 광고를 하고 있네요. 브이알이 더럽게 안 팔리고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PS4 Pro를 사시는 이유가 브이알을 하기 위해서 사신다고 하시는데, 어, 사실 뭐 프로로 하면 좀 더 좋긴 하죠. 근데 그닥, 네, 브이알 자체가 피에스포, 피에스브이알 자체가 그렇게 인기가 없어서 요즘에, 음, 걱정입니다. 듀얼쇼크는 옆에 따로 있는 것 같네요. 아, 예. 요 밑에 요렇게 있습니다. 밑에 오늘 갓 출시한 Only on PlayStation, 플레이스테이션 독점으로 나왔죠. 마블 스타이, 스파이더맨이 나왔고요. 오늘 출시함과 동시에 메타스코어로 봤더니 팔십칠 점 나왔더라고요. 나쁘지 않은 스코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초회 한정 특전으로는 프리미엄 디지털 컨텐츠 다운로드권이 동봉되어 있다고 하고요. 한국어 버전이고요. 당연히 더 강해져라 라는 요런 패킹, 아, 패키지가 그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요건 디지털 컨텐츠 발매 후 제공되는 세 가지 스토리 챕터, 요거를 제가 알기로는 따로 판매한다고 들었던 것 같은데, 네, 어, 이거를 한정판으로 구매한 사람들을 그냥 주는지 뭐 어떤 건 잘 모르겠습니다. 뒤에는 삼 개월권이 아마 들어있겠죠, 플러스가. 자, 이제 아, 이거 나중에 고치려면 박스가 좀 튼튼해야 되는데, 왜냐면 보통 택배로 이제 수리를 하기 때문에 집에서 갖고 있는 기기들도 소니에다가 택배로 보내거든요. 그래서 이 박스는 절대 버리시거나 구겨지면 안 돼요. 근데 이미 제주에 오는 사이에 좀 구겨져 있네요. 여튼 자, 그러면 자, 아, 대망의 제가 구, 팔월 중순인가 초에 샀으니까 한 달을 넘게 기다린 대망의 플레이스테이션 포 Pro Limited Edition 스파이더맨 에디션을 공개하겠습니다. 아, 야, 이쁘네요. 이쁜데, 오, 생각 외로 예상과 빗나간 게 있어요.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위가 하이 글로시예요. 옆에는 기존 일반적인 피에스포나 PS4 Pro처럼 이제 이렇게 하이 글로시가 아닌 매끈매끈하지 않은 약간 오돌도돌한 그런 느낌의 음, 그 플라스틱 재질인데, 맨 이 플레이스테이션 포 Pro 삼 층 중에 맨 위층 있죠? 이 부분만 하이 글로시로 나왔네요. 옆면도 그렇고 윗면도 그렇고요. 네, 어, 스파이더맨의 로고죠. 로고가 맨 위에 아주 크게 박혀 있습니다. 와, 정말 이쁘네요. 빨흰. 아, 색감적으로 뭐 운동화를 신을 때도 그렇고 옷을 입을 때도 그렇고 이 빨흰의 조합은 참 이기기 힘든 조합이에요. 조던의 어떤 색깔이기도 하죠. 참 색감 대비가 너무 좋은 그 빨간색과 흰색의 조합이라서 너무 이쁩니다. 너무 이쁜데 생각지도 못했던 하이 글로시라서 어, 더 이쁜 것 같네요. 다만 저희 집은 고양이를 키우기 때문에 어마어마한 고양이 털이 묻을 거라고 지금 개봉하자마자 이미 묻어 있다고 예상을 합니다. 음, 옆에는 뭐 딱히 뭐 그렇게 기존의 프로와는 다른 게 없네요. 네, 뒷면도 빨간색이고, 네, 밑에는 뭐 이렇게 원래 다른 프로들과 똑같이 돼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본체를 봤고요. 자, 그러면은 그 다음번에는 듀얼쇼크를 보도록 할게요. 음, 요거는 듀얼쇼크 충전하는 케이블, 요거는 전원 케이블이죠. 그 다음에 얘는 어디로 가야 되나? 아, 네, 듀얼쇼크를 꺼내 보려고 하는데 듀얼쇼크가 잘 안 나오네요. 사실 저는 본체보다 듀얼쇼크가 더 기대되긴 해요. 아, 네, 요거는 에이치디엠아이 케이블이고요. 요거는 네, 듀얼쇼크 연결하는 이어폰 잭입니다. 네, 아, 요게 PS4 Pro 스파이더맨 리미티드 에디션의 듀얼쇼크입니다. 아, 이쁩니다. 너무 이뻐요. 빨간색이 지금 여기 올려서 비교해보면 아시겠지만 사실 이 하이 글로시 빨간색이 살짝 빛나서 이쁘긴 한데 살짝 오히려 high glossy, high glossy가 먹으면서 좀 약간 싼티난다는 느낌이 없지 않아 있긴 하네요. 차라리 요 밑에 두 단처럼 요 컬러감을 했으면 좋겠는데 지금 보시면 요 컬러감이 요 듀얼쇼크 포의 컬러감과 동일합니다. 요렇게 보시면 확실히 비교가 되시겠죠? 네. 그래서 아, 하이 글로시가 반짝거리는 이쁜 맛은 있지만 색감을 오히려 살짝 배려놨다라는 느낌이 들긴 하고요. 아, 무엇보다 또 이 하이 글로시에 있는 흰색과 이 듀얼쇼크 포에 있는 흰색이 약간 색감이 다릅니다. 네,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보시면 이 듀얼쇼크 포에 있는 이 흰색은 살짝 아주 약간 회색빛이 돌아요. 그러니까 굉장히 밝은 백색 시멘트 같은 느낌인데 이 PS4 Pro 본체에 있는 이 거미 모양의, 거미 문양의 흰색은 완전 백색에 가깝습니다. 가까운 게 아니고 그냥 백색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살짝 오히려 네, 요거를 보고 나니 오히려 색감이 살짝 조금 촌티나지 않나라는 느낌도 들긴 합니다. PS4 Pro, 아, 듀얼쇼크 포는 뭐 다들 아시는 것처럼 가장 최신형으로 나왔고요. 네, 그래서 기존의 듀얼쇼크 포보다 살짝 가볍습니다. 네, 음, 색감이 참 이쁘네요.
뭐 그립감 좋은 거 이건 다 동일할 테니까 뭐 상관없고요. 네, 앞부분에도 이렇게 흰색으로 되어 있고요. 어, 뭐 나머지는 뭐 신형, 네, 듀얼쇼크 포랑 동일하기 때문에 기능적이거나 뭐 디자인적으로 설명드릴 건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듀얼쇼크 포까지 봤고요. 어, 색감이 진짜 듀얼쇼크 포가 정말 이쁜 것 같아요. 네. 음, 이렇게 해서 PS4 Pro 스파이더맨 리미티드 에디션의 개봉을 마치도록 할게요. 어, 요거 다음 포스팅을 올릴 때는 직접 플레이하는 영상을 좀 찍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